안녕하세요, 수아아빠입니다. 자, 자, 쥐치가 이제 어, 곧 있으면 금어기에 들어가는데, 요 말쥐치가 지금 금어기에 들어가요. 말쥐치. 요거는 아직까지 금어기가 없어요. 실제로 우리가 손, 이게 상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얘를 암치라고 그러고 얘를 수치라고 그래. 그건 잘못된 거죠. 이게 이거는 말쥐치에 암놈 순놈이 있는 거고, 요는 쥐치에 암놈 순놈이 있는 거예요. 실, 실제로 맛은 요게 좋다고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음, 그때그때 상황에 봐서 통통한 거 사시면 돼요. 맛은 있어요. 자, 이거, 이거는 새꼬시 할 거고, 이건 포 뜰 거고, 비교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포 뜰 거고, 이건 새꼬시 할 거예요. 자, 썸네일 한 거 빼고 이렇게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쥐치는 뭐 그냥 간단합니다. 요 치를 알아서 세워요. 치 세우니까 이렇게 딱 자르면 돼요. 아, 자르면서 여봐, 요 딱 큰 뼈까지만 자르면 요 정도 되거든. 그래갖고 우리는 이게 칼잡이니까 칼을, 칼을 손에서 놓으면 안 돼요. 그래서 누르고 쭉 찢으면, 요 보세요. 내장 막하고 한 번에 싹 다 빠져요. 내장에 여기 안에 내장 한 개도 안 터뜨리고 요 그대로 요렇게 나옵니다. 그럼 핏대만 긁어주고, 요 새꼬시 할 거니까 지느러미 요까지 잘라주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지느러미, 등지느러미 잘라주고, 그리고 여기까지 하시는 분인데 여기까지 하시면 아직까지 쥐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거예요. 보면 요 지느 요거를 세웠다 접었다 하는 요, 요 보호하는 뼈가 있어요. 여기 여기 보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를 딱 잘라주면 여기 보면 이 뼈가 어마어마하게 딱딱해요. 그래서 이걸 꼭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못 따게 하듯이 떼어주면 됩니다. 따주세요. 자, 긁어주고. 자, 순, 여기 큰 거 또. 자, 이게 유월 일일부터는 산란 시기로 들어가서 금어기죠. 금어기 보시면, 네, 알이 있죠. 이제 알을 이제 이게 부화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알이, 알을 하면 안 돼요. 잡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지느러미를 잘라주고, 이거는 포를 뜬다고 그랬죠. 그러면 꼬리를 잘라주고 이때 긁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큰 뼈까지 딱 끊기면, 자, 손으로 집에서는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찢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잘라주시고, 이건 새꼬시니까 꼬리를 자르면 안 되겠죠? 딱 하면 또 양감이 잘라주고, 여기도 똑같이 여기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여기도 요 뼈가 있거든요. 딱딱한 뼈가 잘라주셔야 돼요. 긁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손질을 하고 나면 짜내면서 이렇게 긁어주시고, 요거는 뭐 잔, 잔잔 쥐치는 심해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오래 조금 손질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분들은 자, 이렇게 충분히 심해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아무래도 안 맛있겠습니까? 새꼬시는 좀 짜주세요. 피가 나오게 짜주고 또 신경 죽여. 자, 보시면 껍데기 벗기는 거 간단하죠. 여기서부터 어? 홀라당 벗겨지죠. 예, 뭐 드릴까요? 이렇게 새꼬시도 똑같아요. 딱 잡으면 됩니다. 가져왔어. 뭐 드릴까요? 자, 이렇게 손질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데 이제 간을, 간을 한번 해봅시다. 어, 요것도 알을 가지는데, 음, 왜 금어기가 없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 이거는 막아놓고 저것만 하는지. 보통 쥐치, 지고, 쥐포의 원료, 원료는 이걸 안 쓰고 말쥐치를 쓰거든요. 쥐포의 원료는. 그래서 금어기가 있는 건지, 그거는 이제 그것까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는 부분, 왜 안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알을 가지면서 간은 작아져요. 평소에 간보다 훨씬 작아지죠. 봄에 음, 삼월 달쯤 오면 간이 제일 크거든요. 겨울이 지나면서 수온이 십 도 이상 되면 영상으로 올라가면서 십, 이, 삼 도 되는 때부터 이제 얘들이 맛이 있습니다. 간이 엄청 커지거든요. 이렇게. 그래도 간이 있네요. 아, 이건 진짜 없다. 이거 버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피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뜯어주셔도 돼요. 근데 이 정도 피는 뭐 쥐고기 드시는데 아무 상관없어요. 이렇게 간까지 뺐습니다. 자, 손질해 보겠습니다. 껍질 때도 그냥 자, 아, 좋죠. 이제 요렇게 요런 이제 여기가 지방인 것 같아요. 지방. 근데 이 맛있습니다. 이거 안 잘라내도 되거든요. 요 정도는 보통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너무 많으면 또 고기 이쁘지가 않아서 하는데 잘라내거든요. 이거 보시면 쥐치도 문치가자미하고 똑같이 이렇게 우리는 새꼬시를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요 위에 이렇게 위에는 뼈가 좀 있고 깨끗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완전히 벌리지 말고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쥐치 이제 속껍질을 음, 벗겨도 되고 안 벗겨도 되는데, 일단은 조금 이제 잘게 이렇게 채 썰듯이 막 썰어서 하실 때는 안 벗겨도 돼요. 워낙 질긴 식감이 조금 살아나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거는 이제 딱딱딱하게 썰을 거라서 이물감이 좀 있거든요. 크게 저기 썰을 때는. 집에서 드실 때는 웬만하면 이렇게 벗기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게 엄청 질기거든요. 심줄이 심줄 같아요. 그리고 쥐치도 이게 지하에 뼈가 엄청 세요. 그래서 완전히 다 빼버렸어요. 이렇게 아예 빼버렸어요. 그래서 요것도, 요거는 조금 더 껍데기가 조금 더 덜 질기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이왕 똑같이 해야 되니까 똑같이 벗길게요. 먹게. 안 하고 먹게. 닦아서 한번 썰어 볼게요.
예? 아, 안 하고 해요. 오빠 저 실고기하고 좀 문하고.
묵기라고 해주세요.
어.
지금? 아.
제 마지막 쥐치 아니에요?
에이, 그게 뭐 그래 되고 뭐 그래 안 된다고 그러던데.
그거는 이제 그거는 이번 달까지였고 이제 유월 일일부터는 전체적으로 다 어, 못하고.
어. 전체적으로 안 돼.
예.
어.
이거는 또 돼요. 이거 이거 납작한 쥐고기는 되고.
어디? 아, 앞치는 되고.
예, 수치 그거 쥐치는 안, 그건 안, 안 되고.
이 무슨 깻잎이 어느 거는 맞고 어느 거는 또
지 마음대로 뭐.
네, 이 마음대로.
짱을 깻잎 쌈인데. 아니 뭐 유면 장사가이가 광어 열 개 열 개.
네. 어, 광어 좀 들고 와야 돼. 그런데 삼촌, 일 킬로그램짜리 광어가 너무 크던데요.
뭐가 있어?
일 킬로그램짜리가 너무,
일 점 삼 킬로그램 나왔네.
그럼 그럼
이번에는 좀 너무 커. 또.
아,
달면은 한 마리가 사만 원 이래 주면은 안 돼, 안 돼. 일 킬로그램짜리가 한 마리 없어요.
네 발짜리 네 발짜리 광어 소자 사고 장어는 한 개 남아있네.
네,
농어는 어디 됐노 봐라. 팔겠네.
너무나 팔 것 같아요.
예.
어, 아, 동도 팔고 그 그거 말고 장어는 없다.
참돔도 팔 것 같고, 삼촌. 응.
노래비 다 됐노?
노래비, 네, 좀 팔았어요.
오늘 좀 팔았나? 오늘 열네 개가, 아, 열다섯 개가 가는데. 그, 그, 어디 잡았다고 그만아. 오늘 보태가 그것밖에 없어.
뭐 좀 특별한 뭐, 뭐, 능성어.
없어.
사장님, 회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아, 예.
아, 매운탕도 너무 맛있어갖고.
아, 매운탕 맛있어요.
예.
맛있게 드셨어요?
근데 회가 확실히 틀리긴 틀리네.
맛있다고.
아, 그래요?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오세요.
주차권, 주차권!
자,
주차권 하나 드려. 어. 만족하고 가세요, 아버님하고.
자,
네?
아버님, 어머니 만족하고 가시냐고.
너무 맛있어요.
아.
저희가 원래 고성인데, 어머니 아버지 고성인데, 남해 삼천포로 꾸고 갔거든요.
우리도 고성.
경남 고성.
어, 저희 경남 고성, 우리 외삼촌.
어. 네, 철성중학교 나왔어요.
어, 그래요?
고성초등학교 나오고.
고성, 아, 저희는 율천초등학교 나왔고, 고성중학교 나왔다가, 저희가
몇 해, 아니, 몇 년생이세요?
제가 팔십사 년생이에요.
아, 그러면 저하고 학교 다니는, 저는 팔십 년생이거든.
네?
팔십 년생이거든.
아, 그러니까 안 보셔요.
<laughs> 우리 형이 고성중학교 나오고 나는 철성중학교 나오거든.
아, 고성? 아, 율천이요.
율천?
네.
그럼 저, 그, 한, 네, 네, 오대고 그, 요원이다.
그래갖고 저는 그냥 창원으로, 고등학교 창원으로 갔어요.
저 남산 밑에서 떡방 한 칸 했어요, 옛날에.
그럼 요원이에요.
남산 밑에서 떡방 한 칸 했다고.
아, 남산 밑에서요?
<laughs>
그 요 생활이에요.
네?
거제에서 생활 하느냐고.
거제요?
거제에서 생활을 하느냐고.
아니요, 아니요. 저는 지금 창원에 있어요.
아.
다음에 또 또 올게요.
안녕하세요. 아버지가 아까 어머니하고 고성 사람이거든요.
아. 어?
자연산 아까 광어하고 도다리 설거지하고
아, 보시고, 콩 같으면, 콩 같으면, 우리 또래야, 이거.
그렇겠죠.
이게 맛있게 썰려.
아버지가.
예.
큰아들 같은 그죠?
예.
큰아들 같으면,
네, 아니
아니, 아, 애삼촌보다,
큰아들 같으면,
그러니까 동생이가 참 이렇게 썰이는 게 자기 동생 담아줘.
애삼촌보다 연, 연배가 많아 보여요. 예?
그러니까 손님들이 옆에서 보고
어르신들.
아니, 그래, 그래, 엊그제만 내가 그렇게 이가. 엊그제 물어본다. 내가 올라갈 때는.
어.
저는 왜 저렇게 담아줬는데, 왜 요래, 요래 나왔어요? 이래 물어본다. 그래, 오늘 내가 뭐라 했던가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
딱 깨는 거죠.
네. 아, 아,
말도 생긴다, 이거. 이 고기는 비싼 고기.
요거는 말쥐치고,
주먹이라고 해라. 주먹이라.
어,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안 맞았지.
아, 실수했습니다. 말씀, 말하다가. 자, 이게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좀 이제 식구들 좀 드신다고 해서, 먹는다고 해서 이거 장어 우리 집 이제 제가 그, 그 트레이드 마크 장어, 붕장어 포 떠서 갈비대까지 추려갖고 지금 했거든요. 여기다가 좀 썰어갖고 놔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외삼촌 먹고 간단다. 다 외삼촌 들고 가신단다.
원래 똥고 여기 걸린다 이거.
어.
원래 이거 한 번씩 하면 이거 씹힌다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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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안 씹힌다 이거. 손으로 베낄 때도 이게 손 나간다. 원래 가서 이 손으로 똥고 걸린다.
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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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죠? 여기. 자, 한 접시가 또.
용이나 그 카페한테 쌈장 사다 놔. 어, 전화.
쥐치는 이제 너무 얇게 복어회처럼 보인다 해도 쥐치의 식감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썰인 게 더 맛있고, 장어도 큰 거를 어, 포또도, 포또도 요 등에 보면 심줄이 다 있어요. 이렇게 심줄이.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길게 약간 젓가락 정도의 굵기로, 나무젓가락의 굵기로 이렇게 썰면 됩니다. 그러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기 간은 이 와사비에다가 우리, 우리 간장,
오백만 원 팔았지. 다른 토요일보다 한 백만 원 넘게 팔았지.
요 레몬 들어간 간장 있잖아요. 레몬 간장, 간장으로 이게 약간 저어줘라. 아, 이거 와사비 넣어야 되죠. 어?
응?
뭐야? 에이, 박자 집히네.
어, 고추도 있나?
어.
고추 어디 났노?
엄마가 얻어왔네.
자, 드세요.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봐.
고추 와 있잖아, 근데.
아니, 간장, 우리 간장 좀 부어놔야지.
고추 요 있네, 고추.
어. 짠, 아니 엄마 썰있다 이가 썰있다 이가.
초장 합기가.
뭐를, 뭐를 썰이?
고추 썰있다 이거 고추 썰있네.
아, 썰이나.
음.
자, 먹어봐.
이렇게 뭐야 우리 무시 무시겠다. 통마리는 너무 매워서 못 먹.
이게 지금 한쪽은 엄마 그냥 쥐치, 요거는 아, 말, 말쥐치랑 그냥 쥐치다.
아이고, 맵다이. 고추 맵다이.
아니, 나 매운 거 싫다. 고추 가루도 싫다.
잘 먹겠습니다.
이걸 먼저 물어. 지금 이, 이게 멋, 맛있어 보여도 어쩔 수 없다.
아,
알았다. 뭐가?
비교를 해봐야 될까? 비교.
뭐를 맛있어, 뭐를
알았다.
쥐고기.
무라고.
이거 쥐고기 비교를 해보라고. 어느 게 어느 쪽이 더 맛있는가?
알았다.
이게 쥐고기가 아사리
어, 엄마.
음.
하였노.
살이
서이 뭐 그거
이거는, 이거는 먹고.
하얗지?
껍데기를 몇 개 빗다.
그건 새꼬시.
이게, 이게, 이게 말치고.
어?
이게 말치고 이게 저거 그냥 쥐치.
어.
그냥 지치.
이거는 먹고.
된장.
와,
이게 주나.
이리 썰어주는데 안 맛있겠나 맞죠? 와, 입에 너무 맛있네. 아이, 엄마는 저 좀 치워봐라. 어?
저거 봐봐라.
아.
세 가지 다 섞어서 뭐, 뭐, 뭐 비교로 맛이 되나.
완전 이거 비켜.
그냥 뭐, 엄마는 그냥 드세요. 맛도 모르고 그냥 된장이랑 고추랑 다 넣어 먹으니까. 새꼬시 안 먹어.
보자. 예, 그냥 한번 먹어보자.
아, 뭐.
보자.
아니 이게 새꼬시가 이게 알을 가지기 때문에 뼈가 약간 새끼다.
자, 이거 봐.
음.
이거 한번 먹어보자.
지고, 쥐고기가 진짜 수육이 작게 나와도 진짜 맛있는 고기 나왔죠?
그래.
응?
이게 비린내가 덜하네.
그게 더 맛있대.
이게 먹고.
어? 동인아.
엄마는 그거 먹지 마.
아.
이거는 먹었을 때 딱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게 향이 덜 나는데도 이건 좀 비린내가 좀 나는데 이거는 아예 담백한 맛만 나네 이거는.
이, 이, 우리 게 진짜 좀 맛이 있어.
어, 어, 어.
식감도 그렇고,
그래서 많이 찾는다 이거.
그래.
식감도 그렇고, 이게 좀 더, 더 쫀득하다,
그래
근데 이,
이거.
그래.
근데 이거는 금어기가 없어. 금어기를 이것도 잡아줘야 돼 이게 맞지?
아니 근데 이걸 먹었을 때는 내가 딱 좀에 좀에 비린 비린 맛이 나는데 이거는 아예 안 나네.
시, 뼈도 이게 이게 더 새꼬시가 맛이 어 뼈가 더 부드럽고 맛있고.
그래 부드럽고. 어.
그래 어쩔 수 없다 이거. 근데 이게 맛있는데 양
엄마까지 엄마까지 물 거라고 생각 안 하고 얘 자, 작게 쓰였는데 양, 양이 작은데.
뭔가
<laughs>
괜찮다.
응. 배가 고팠네. 배가 고팠네. 근데 이게 이렇게 때우고.
배불리 그래 하려고. 그냥 뭐.
아니 이렇게 때우고 저녁밥 안 먹다 이가.
확실히 종인이 이거 뭐라 니무라고 해놨다.
이 가슴은 뭐, 이 가슴은.
응.
밥 볶아.
어?
밥.
아, 밥 주라 그래 엄마. 밥 주라.
자 이제 안 하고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뭐 여기 여기랑 비교하진 않는데 제일 맛있죠.
알았어. 맞아.
음,
맞아. 역시 안 하고 맛있어.
고소하지.
고소한 맛이. 안 하고 먹고 싶어.
식감 장난 아니다.
그놈이 그놈이란다.
전남편 한잔 하지?
아니 내가 집 가서 이거 했다 이거 내가 안 했나?
아, 이제 쓰디기만 하면 된다.
아, 이과 가라.
어차피 엄마와 할 거니까. 새꼬시도 진짜 맛있네.
응, 마.
역시 쥐치는.
김치 내가 먹으라. 무김치 그냥 맛있더라.
엄마 거 무슨 소리야?
그럼
요거 열아.
이만 빼 없다, 무김치.
응.
야봐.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엄마, 엄마, 엄마.
왜?
그거 놔라. 간장 있다 이거. 아니에요. 괜찮나? 간.
맛있지? 다
간이 지금 많이 안 나온다.
그냥 맞는 거 아닙니다. 맛있네.
그래. 간 중에서는 제일 맛있는 간이 쥐치간 아이가. 홍어간 이런 거 따로 못 온다. 조금 나와서 그렇지 맛이야. 야, 달다. 지고이 단맛이 나네.
음.
이렇게 썰으면 양은 작아도.
오늘 오늘 몇 시 갔습니다.
모른다. 일단 하고 이거 또 사진 편집하고 해야지.
아, 아, 음.
고생해.
사진 편집할 줄 아나? 니 유튜버가. 여기 새꼬시하고 같이 넣어서 된장에 넣고
아,
아, 내가 달라고.
와사비 좀 넣고
내가 달라고.
이렇게. 맛있어 보입니까? 간장도 좀 넣을까요? 작정으로.
깻잎을 많이 해라.
응? 깻잎 하나 더 넣을까? 큰 걸로. 이렇게.
깻잎을 많이 넣어야 돼. 깻잎 향이 나오려면서.
나는 근데 뭐 싸먹는 걸 싫어해서. 자, 이렇게.
와사비가, 와사비장이 들어가야 되네.
응, 와사비 들어가야 된다. 간장이고 뭐고.
아이고, 엄마 많이 묻네. 산말 더 써야겠네. <laughs>
음, 맛있다. 여기까지. 쥐치 진짜 맛있네요. 많이 사주세요. 근데 사줄 수가 없다. 이번 달 끝나면 쥐치가 없어요. 유월 달부터는 금어기니까 음, 양식만 이제 나올 겁니다.
양심만 없어요.